반갑습니다. 단디입니다. 음, 이전을 하고 어, 첫 번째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이건 테스트 영상입니다. 음, 제가 만들 옷은 어, 이제 봄에 내지는 간절기 동안 어, 원피스처럼 입을 수도 있고 또는 롱 자켓처럼 입을 수도 있는 어, 앞트임이 있는 패딩, 얇, 얇은 걸 하셔야겠죠. 어, 이렇게 사 온스, 오 온스 이래 되는 거 아니고, 그래서 양면으로 누빔이 되어 있어서 얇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단으로 해서 음, 패딩 원피스 앞중심에 트임이 있습니다. 그걸 만들 건데 상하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주머니도 만들어주고 그 다음 조금 더 어, 위쪽은 슬림하고 어, 아래쪽은 약간 풍성하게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어, 상하를 분리해서 어, 허리 쪽에 약간의 주름을 넣어줄 겁니다. 먼저 앞판의 치맛감입니다. 여기 치맛감에는 앞 트임이 있기 때문에 반쪽만 있습니다. 앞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앞판에 여기는 나중에 안단이 들어가서 중심에 스냅이 달릴 거고요. 옆에 이제 주머니가 달릴 겁니다. 주머니 패턴에는 손등감이 있겠죠. 어, 손을 넣었을 때 손등감과 손바닥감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거의 사이즈가 일치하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나와보시면 손등감이 여기 주머니 입구가 약간 크게 됩니다. 많이 크진 않고 일 센티미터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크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을 약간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조금만 쪼글쪼글하게 이 부분만 어, 그렇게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간 볼륨감을 주겠다라는 거죠. 먼저 손등감을 치맛감의 겉면과 손등감의 겉면 서로 마주보게 해놓고 그냥 쭉 바꾸시다가 이 부분에 왔을 때는 장력을 조금만 조절하시겠습니다. 패딩 원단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패딩 원단은 약간 바늘땀을 넓게 잡아줘야 되죠. 또 두께가 있는 원단들은. 그래서 이에서 삼 사이에 놓으시고 요 정도까지 거의 직선에 가까운 곳은 일반적인 장력으로 가고 요 곡선 부위에 왔을 때 장력을 많이 좋아주겠습니다. 그러면 주름을 잡은 것처럼 약간 모아지겠죠. 그 다음 원래 상태로 돌려서 요 부분이 별로 표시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 송곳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실의 장력을 조금씩 당기셔도 됩니다. 조금 더 쪼아서 노루발 밑에 이렇게 핀을 꽂으면 주름잡이 효과가 있다 했죠. 조금만 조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원래 상태로 돌려주고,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 부분 약간 쪼글쪼글 해줬습니다. 그죠? 원래 상태로 해서 이렇게 뒤집어서 상침을 한번 놔줄 건데, 여기 시접 부분에 가위밥을 한번 주겠습니다. 가위밥을 줘서 곡선 부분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고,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에 손등감이 겉으로 넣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런 경우에 대비하기 위해서 여기 손등감으로 해서 상침을 놓아주십니다. 시접을 잘 펼치셔서, 제가 이사를 한다고 뭐 이것저것 짐 많이 옮기고 막 걸레질도 많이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 답답해서 장갑을 꼈다 뺐다 꼈다 뺐다 하다 보니까 이 로션을 발랐는데도 손이 많이 거칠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상침 한번 주시고, 그 다음 확실히 뒤집으셔서 손등감이 겉으로 튀어나오지 않게끔 딱 당겨주시고, 여기 쪼글쪼글한 거 그대로 살려주십니다. 이렇게 조금씩 원단을 넣어주듯이 하시면서 그 느낌을 되도록이면 살려준다.
여기가 많진 않지만 약간의 쪼그림이 있도록 해주십니다. 자, 이제 안쪽에 갖다 댈 손바닥감, 손바닥감의 요 맞춤점에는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여기서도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랬더니 약간의 볼륨이 생겼죠. 자, 이제 여기 살짝만 고정하고요. 임시 고정입니다. 임시. 요만큼은 이 부분 재봉을 하기 위해서 남겨두십니다. 여기서도 이 부분에 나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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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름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요 손바닥감까지 같이 놓고 요렇게 주름을 잡으면 여기가 뭉퉁하게 두꺼워지니까 얘들은 별도로 손등감과 손바닥감만 임시 고정하시고 입구만 되돌아받기 해서 고정해 주십니다. 그럼 여기 약간 뜨죠? 그 다음 치마감을 모두 이렇게 젖히시면 손등감과 손바닥감이 서로 만나지겠죠? 어, 예쁘게 하고 싶다, 나는 안도 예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은 바이어스를 하십시오. 바이어스를 여기서 안쪽에서 하십시오. 치마를 봤을 때 안쪽에서 바이어스의 겉이 나오도록 하시고, 그 다음 어, 나는 안, 안에는 바이어스까지는 안 할래, 오버록으로 끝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손바닥감, 손바닥감이 옷을 이렇게 했을 때는 겉이죠. 그죠? 그럴 때는 요 부분으로 오버록의 앞면이 나오도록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오버록이나, 오버록이나 바이어스가 끝나셨으면 이제 상하, 상하를 하기 위해서 조금 주름을 좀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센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요만큼 차이가 나죠. 얘를 이제 주름으로 조금 조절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많은 주름은 아닙니다. 땀을 넓게 잡으셔서 실을 빼놓으시고 요 주머니 입구까지 한번 잡아서 쭉 빼놓으시고요. 그 다음 주머니에 여기 손등감, 손바닥감 젖히시고 그 다음 앞쪽 몸판 여기 앞쪽에 센터에서 앞에 나오는 부분은 주름을 거의 잡지 않으실 겁니다. 앞중심선, 여기가 이제 앞중심선이거든요. 앞중심선 앞쪽은 주름이 거의 없게 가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 실을 당기셔서 많이 잡아지지 않습니다. 골고루 잡으십니다. 센터 기준에서는 주름이 거의 없습니다. 요 앞쪽에는. 왜냐하면 여기 단추가 달리고 요 앞쪽은 일 센티미터의 시접이 있고 이 센티미터의 단추단, 여기서도 또 이 센티미터의 단추단이 있기 때문에 여기 앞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에 약 일 점 오 내지 이 센티미터 부분은 주름이 없다 생각하시고 그 이후에 주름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 뒤쪽도 살짝 주름을 잡아주십니다. 자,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윗부분과 비교를 해 보셔야죠. 비슷한가 해서 조금씩 당겨셔서 맞춰 가십니다. 자, 그러면 뒤집어 놓고 본래의 땀수로 변경하신 후에 앞 중심선 부분, 앞 중심에서 앞 중심에서 일 점 오 정도는 주름이 없다. 그 다음 여기 끝 부분 주름이 거의 없다 생각하시고 가운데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주름을 골고루 펼치십니다.
그래서 펼쳐 주머니 쪽 여기 넘기시고 그 뒷부분부터 해서 또 주름을 맞추십니다. 펼치셔서 주름이 비교적 고르게 되었는가 확인하십니다. 자, 그래서 상하 맞춤이 얼추 되고 주름이 골고루 됐다 싶으면 다시 한번 맞추어서 확인 사살. 자, 요렇게 좀 확인 사살할 때 주머니감 별도로 되어 있었던 거 있었죠? 얘도 같이 맞추어서 재봉해 주십니다. 자, 그러면 한쪽이 되었습니다. 오버록은 치마 쪽에서 오버록을 하십니다. 그러면 오버록의 앞면이 치마 쪽에서 오게 되고 나중에 이렇게 위로 올려서 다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앞판 벌써 완성입니다. 요거 앞 좌우 해 놓으시면 되죠. 자, 그 다음 뒷판 보시겠습니다.